백중이 뭐냐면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늘의 문이 열리는, 조상의 문이 열리는 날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음력 7월 15일이 조상의 문이 열려서 조상님들이 다 내려오실 수 있는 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7월 15일에는 조상에 대한 상을 차려요, 저희가. 그래서 조상님들이 모두 다 내려오셔서 자손이 조상님들한테 이렇게 음식을 바치고 조상님들을 대하니 조상님들이 저희 자손들을 잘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는 의미로 하는 건데, 제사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우리 엄마의 제사, 할머니의 제사, 할아버지의 제사, 목적성을 두고 보통 그 기일의 상을 차리잖아요. 아니면 설날이나 추석날 조상님들을 위한 제사상을 차리는데, 백중 같은 경우는 조상의 문이 열리는 날이에요, 여러분. 우리 엄마만 올 수 있는 날이 아니라 모든 우리 집에 계신 조상님들이 내려와서 우리 조상님들을 대우하는 날이거든요.